TOPIK 문법 삼, 사급 해설 영상 이 주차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문장을 보고 괄호 친 부분과 의미가 비슷한 것을 고르세요. 새로 이사할 집은 지금 집보다 월세가 저렴하기를 바란다.
일 번 저렴해야 된다. 이 번 저렴할 수 있다. 삼 번 저렴했으면 좋겠다. 사 번 저렴하기 때문이다. 저렴하기를 바란다라는 문장은 무언가가 저렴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바랄 때 사용하는 표현으로 무엇 무엇 했으면 좋겠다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렴하기를 바란다와 비슷한 표현은 삼 번 저렴했으면 좋겠다입니다. 이제 틀린 답에 대해 알아볼까요? 무엇 해야 된다는 어떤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는 뜻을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적절하지 않습니다. 도착한다고는 전화를 통해 도착한다는 내용을 전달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능성이 아닌 바라는 것에 대한 소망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저렴할 수 있다 또한 오답입니다. 저렴하기 때문이다는 어떤 결과에 대한 원인에 대해 설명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오답입니다. 동사 뒤에 어떤 어미가 붙는지에 따라 문장의 의도가 변하게 됩니다. 바란다는 무언가를 원하다는 뜻이므로 저렴했으면 좋겠다 또한 무언가를 희망하는 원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 번 저렴했으면 좋겠다가 적절한 답이 됩니다.